네. 반갑습니다. 어, 좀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매일 방송을 한다고 해놓고는 어, 한 일주일 정도 방송을 못했던 것 같아요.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 어, 아침마다 힘들고 지쳐 있었던 지난 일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제때 못했고요. 어, 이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좀 저를 가다듬고 힘을 내서, 네, 에너지를 좀 내서 이제 다시 또 매일 방송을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떠세요? 요즘에 좀 생활하기 괜찮으신가요? 엊그저께 토요일이었죠. 어, 십일월 십사일. 어쨌든 전태일 오십 주기라고 전국 민주, 전국 민주노총, 네, 민주노총에서 이제, 어, 대규모 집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곳 울산도 했었어요. 사실 이제 전태일이, 어, 제가 태어나기 한 해 전에 이제 전태일 열사가 그렇게, 음, 몸을 불살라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아주, 어, 지엄한 그런, 어, 행동으로 자신의 의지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의 세상이 얼마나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실제로 크게 변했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글쎄요, 오십 년 전에 이제 평화시장의 노동자들의 처지나 지금 현재 비정규직 노동자들, 택배 노동자들, 그리고 날이면 날마다 자살을 고민하고 결의하고 시행하고 하는 수없이 많은 이 땅의 아버지들, 그들을 생각하면 참 가슴이 짠합니다. 어, 토요일 날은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랑, 어, 활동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어디 외부에 나갔다 오면서 이제 그 집회 현장하고 맞닥뜨렸는데 사실은 잘 모르고 있었죠. 예, 울산에서 그렇게 이제 집회가 있다는 사실도 좀 떨어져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잘 몰랐고 다녀오다가 만났습니다. 다녀오다가 만났는데 길이 계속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했는데 이제 한참 가다 보니 그 음악 소리도 들리고, 네, 택배 차들이 이제 그, 이제 뭐죠? 이렇게, 어, 천천히 함께 도열해서 이제 운행하는 것도 보이고, 그 앞에는 <clears throat> 각 단위의 민주노총 소속 노동자들이, 어, 행진하는 것도 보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울산이 그런 것 같아요. 울산은 한 집 건너 아니죠? <laughs> 거의 대다수의 이제 아버지들이 노동자들이고, 어, 저 역시도 노동자고, 이제 이게 뭐 말이 자영업자지 자영업자 같은 노동자, 요즘, 요즘에 이제 뭐 말이 좋아 자영업자지 자영업자는 노동자들보다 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들의 심정을 좀 이해가 된다고 해야 되나요? 나와서, 어, 노동법 개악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한다라고 이제 외치고, 어, 오십 년 전에 전태일이 외쳤던 그런 목소리를 외쳐야 되는 현실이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 옆집 아저씨도 거기 있고 우리 학생의 아버지도 그 안에 있고, <laughs> 그렇죠. 학생 친구의 아버지도 거기 있고, 음, 우리 아이들 친구들 아버지도 거기 있고, 제 친구들도 그 안에 있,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서 어쨌든 제발 좀 현실 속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달라고 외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clears throat> 정쟁의 어떤 네, 주제로 삼지 마셨으면 참 좋겠고요. 실제로 국회에 상정되어 있는 그 민주노총 소속의 노동자들이 어, 개악이라고 이야기하는 노동법 다시 한번 잘 보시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동자들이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들의 삶이 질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네, 행복할 수 있을 만큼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한 만큼 그 노동, 노동력에 대해서 제대로 된 보상을 받아야만 더욱더 행복한 사람이 스스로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존재를 지나치게 가볍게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네, 이현숙의 좋은 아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조금 무거운 주제였고 조금 아픈 주제였습니다. 네, 어, 당분간은 택배를 시키지 <laughs> 않을 생각인데요. 너무 안 시키면 또 일자리의 위협이 느껴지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총알 배송하는 택배는 하지, 시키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시키면 내일 새벽 전에 문 앞에 오는 이런 그런 총알 배송, 정말 노동자들이 고속도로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저부터 천천히 오는 택배를 좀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쓸 수는 없고요. 사실은 인터넷에서 많은 것을 구매하기 때문에 굉장히 예, 택배를 자주 쓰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월요병에 시달리시는 많은 분들 오늘 아침에 네, 조금은 즐겁고 경쾌한 하루가 됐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아버지, 모든 노동자들 즐거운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스마트 강사 이현숙이었습니다.